당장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정성 있게 하루하루를 꽉 채워서 밀도 높은 공부 해내는 거. 진정성 있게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라는 거야. 그러니까 꼭 일 등급을 보여드려라. 만점을 보여드려라. 그런 게 아니야. 나 너희들한테 성적 아예 안 물어보잖아. 무슨 말이냐면 하루하루 전진하고 있는 모습 그 자체만 가지고도 부모님께 큰 보답하는 겁니다. 그거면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그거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스포츠 경기, 올림픽 경기 볼 때도 비록 은메달, 비록 동메달이지만 그 동메달 봐봐. 얼마나 기쁘게 웃냐. 사실 결과로만 본다면 금메달 못 땄고 은메달 못 땄으니까 찡그릴 수도 있는 거야. 하지만 그렇지 않죠. 동메달 딴 선수들 그 기쁜 표정 봤어? 금메달 아니어도 스스로가 최선을 다한 준비. 너희들은 일 년 준비했잖아. 그 사람들 사 년 준비해. 스포츠 선수도 장난 아니야. 올림픽 사 년 준비합니다. 사 년 동안 최선을 다한 스스로에게 큰 자부심과 나 스스로가 너무 대견한 웃음 아니겠어? 너희들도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 일 년을 마무리하셔야 되겠습니다.